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이고요. 십일월 이일 날 저희가 지금 서리가 여러 번 내렸는데요. 일일초가 저희 집에는 어, 아주 예쁘게 계속 피어났었습니다. 근데 일일초 같은 경우는 노지 월동이 되지 않죠. 그래서 이 노지 월동이 되지 않는 일일초를 저희가 어, 얘가 다년생이기 때문에 원산지에서는 다년생이지만 사실 여기 제가 살고 있는 중부에서는 노지 월동은 아예 생각도 못 하거든요. 너무 추워서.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하면 내년에 또 피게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원래 이 애 자체가 다년생이기 때문에 뿌리를 어, 따뜻하게 어, 옮겨서 심은 다음에 겨울을 잘 보내게 되면 실내에서 보내거나 또는 이제 저처럼 보온을 좀 처리를 한 다음에 잘 보내고 나면 내년에도 이렇게 어, 다시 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친구를 어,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었던 아이들을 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위에 가지는요 거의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한겨울에 제가 꽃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뿌리를 살려서 이 아이를 겨울을 나게 한 다음에 다시 내년에 꽃을 피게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꽃을 예쁘게 보실 분들은 통째 이거를 파서 가져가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이 공간 자체가 실내에 놔둘 수 있는 공간 자체가 허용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뿌리만 저는 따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제가 마음에 드는 색깔만 몇 가지 골라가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니다.
이 친구도요, 제가 내년에 꽃을 피우게 하기 위해서 이 친구도 캐서 뿌리 부분만 어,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부분은요, 어, 잎사귀가 아예 없으면 안 되고요. 잎사귀는 조금만 남겨 놓으시면 돼요. 이 부분은 짧게 잘라 주시고요. 음, 이 뿌리 부분을 살려서 내년에 그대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아, 뿌리가 정말 많이 자랐죠. 네, 뿌리가 정말 많이 자랐습니다. 이 아이들을 그대로 어, 저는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박스가 여기에 보면은 여기가 물건들이 들어있었지만 깨끗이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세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약국에서 구매한 에탄올을 소독을 한번 해줄 거예요. 에탄올을 이쪽에다가 예, 부어 주시고요. 에탄올은 여기에다가 분무기에다 넣어 주시고 이곳에 뿌려서 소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독을 한번 해 주시고요. 락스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락스보다는 저는 이제 락스는 너무 강해서 이렇게 소독약을 에탄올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에탄올을 뿌려서 충분히 소독을 하시고요. 지금 여기에다가 물 빠진 망, 물 빠진 망을 이렇게 깔아 주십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백 원을 주고 샀어요. 물 빠진 망을 한 개를 넣어 주시고요. 이제 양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여기에다가 저는 일일초만 심을 게 아니고요. 이제 이렇게 겨울을 나야 되는 친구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오늘 만들어서 추가적으로 겨울을 나야 되는 친구들을 이제 음, 제라늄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다가 나중에 더 추가적으로 심어 줄 거고요. 오늘은 일일초를 이곳에다가 심어 줄 겁니다. 자, 우선 이곳에다가 이렇게 물 빠진 망을 깔아 주었고요. 그 다음에 돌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굵은 난석을 좀 깔아서, 어, 충분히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난석을 이렇게 깔았는데요. 난석 자체에도, 어, 먼지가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혹시 집안에서 이거를 만드신다면 난석을 까실 때는요, 난석도 좀 씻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난석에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실외에서 놔두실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실내에서 사용하실 때는 난석은 굵은 난석이든 가는 난석이든 꼭 이렇게 물 빠짐이 좋게 까실 때에는 씻어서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어, 저는 혼합토하고 일반 흙을 좀 섞어서요, 어, 붓도록 하겠습니다. 혼합토는 좀 가벼운 느낌이 있어요. 코코피트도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 좀 너무 가벼워서 일반 흙과 혼합토를 좀 섞어서, 어, 혼합토의 한 칠 대 삼 정도, 일반 흙은 삼 정도로 저희가 넣었습니다. 이렇게 좀 채워주시고요. 어, 지금 일일초 뿌리를 제가 이렇게 캐왔었는데요. 지금 이 뿌리는, 어, 이 아이들이 겨울을 나기 위한 거지 키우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겨울을 나기 위한 거라 뿌리가 그렇게 많이, 어, 많이 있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일부 뿌리들은 조금 잘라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우선 가위는 소독을 해주시고요.
항상 가위를 사용하실 때에는 소독을 해서 사용합니다. 소독하는 방법은 여러 소독하는 용품들이 있으니까요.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그 소독을 했던 분무기로 뿌려주셔도 되고요. 어, 소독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잔뿌리들 같은 경우는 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도 하니까 이렇게 잘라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요, 어, 물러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소독약을 살짝 뿌려줄 건데요. 이 소독약이 어, 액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어, 살짝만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를 둬서 좀 뿌려줄게요. 네, 이렇게 너무 독하기 때문에 어, 물에 희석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만 뿌려줬습니다. 거리를 두고 제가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심어주시고요. 물을 수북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은 어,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어, 밤에 비닐하우스에다가 넣어놔도 얼지 않기 때문에 물은 수북이 주시고요. 따로 덮지는 않지만 어, 좀 더 있다가는 이 위에다가 어, 나머지 제라늄도 옮겨 심고 난 다음에는 짚을 좀 깔아줄 거예요. 짚을 깔고 위에는 비닐하우스 안에 넣지만 사실 안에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워낙 춥기 때문에요. 겨울에는 어, 안에 있어도 얼거든요. 비닐하우스의 한 겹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위에 어, 또 비닐하우스를 하나를 더 만들어서 덮어줄 거예요. 그거는 차후에 저희가 더 심고 난 다음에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은 수북이 주시고 잘 빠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